네, 오늘은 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이고요. 구월 십칠일자 어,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자료를 근거로 해서 메이플자이 매매 전세 시세를 좀 호가, 호가 시세를 좀 알아볼게요. 먼저 간단하게 메이플자이 단지 정보부터 볼게요. 메이플자이는 삼천삼백칠 세대예요. 삼천삼백칠 세대고 임대주택이 백구십오 세대가 있고요. 총 이십구 개 동이고 최고층은 삼십오 층이고요. 이십오 년 유월에 사용 승인을 받았고 지금 이제 입주장이 끝나서 지금도 이제 입주를 하고 있는 거죠. 총 주차 대수는 뭐 세대당 일 점 칠일 대고 건폐율은 십팔 퍼센트고요. 잠원동에 있고 면적별 정보를 보면요. 네, 면적별 정보 십팔 평형, 이십일 평형, 뭐 이십오 평형, 삼십이 평형, 어, 삼십 평 쭉 있고요. 삼십삼 평형, 삼십팔 평형, 사십오 평형, 사십칠 평형, 네, 오십 평형, 오십육 평형, 육십일 평, 육십이 평. 네, 그래서 이제 십팔 평부터 육십이 평까지 다양하게 있어요. 타입이 이제 다양한 거죠. 어, 오늘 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인데 구월 십칠일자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자료를 근거로 해서 호가를 알아보려고요. 호가, 시세, 저 실거래가 말고요. 바로 보면, 자, 이제 이 자료가 이제 네이, 메이플자이의 매매 가격 통계예요. 매매. 참고로 이제 이 자료는 하나의 물건을 부동산이 이제 여러 군데서 광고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 본의 아니게 금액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럴 때 그 물건 중, 그 물건을 이제 광고하는 금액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을 취해서 그래서 이제 통계를 낸 거예요. 평균으로 되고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 그 실평균가 그거보다 좀 금액이 낮을 수 있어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십팔 평형부터 매매 호가예요. 매매 호가 십팔 평형. 네, 평균이, 평균이 삼십사억이고요. 메이플자이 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자 호가 이십이 평형은 호가 평균이 삼십육억 천, 싼 건 삼십사억 사천, 비싼 건 사십삼억도 있고요. 이십오 평형 평균은 사십이억 천이고요. 사십이억 천. 싼 건 삼십칠억, 비싼 건 사십오억. 네. 이십육 평형. 네, 이십육 평형 평균은 사십이억 구천이고 싼 건 사십억, 비싼 건 사십오억. 삼십삼 평형 평균은 오십이억 사천, 싼 게 사십오억, 비싼 게 육십억이고요. 삼십사 평형 어, 호가 평균은 매매 오십오억 오천, 싼 게 오십일억, 비싼 게 육십억. 삼십팔 평형 평균은 오십칠억이고요. 싼 게 오십사억, 비싼 게 육십억. 삼십구 평형 평균이 오십팔억 오천, 싼 게 오십칠억, 비싼 게 육십억. 사십칠 평형 평균이 육십팔억, 싼 게 오십구억, 비싼 게 칠십육억. 오십 평형 평균이 칠십이억 칠천, 약 칠십삼억이네요. 싼 게 육십오억, 비싼 게 팔십억. 그리고 이제 예, 오십일 평형, 오십일 평형은 평균이 칠십오억이고요. 싼 게 칠십억, 비싼 게 구십억. 육십이 평, 육십삼 평도, 육십이 평형은 뭐 한 개 정도 나와 있는 것 같아요. 평균이 백억. 그 다음에 육십삼 평형은 평균이 백이십억이다. 백이십이억 평인 거죠. 여기 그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 그 최저가, 최고가, 싼 게 이제 최저가고 빨간색, 비싼 게 이제 최고가인데, 최저가는 참고만 하시고요. 실제 확인해 보면 또 없을 수가 있으니까. 하지만 평균은 대략 맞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평균은 요거보다 조금 더 위라고 보시면 돼요. 위라고. 아주 많이 차이가 나는 건 아니다 이거죠. 어, 여러 개를 평균 낸 거니까. 다시 한번 십팔 평형 평균은요 삼십사억이고요. 호가예요. 이십이 평형 평균은 삼십육억 천이다 이거죠. 이십오 평형 평균은 사십이억 천, 싼 거 삼십칠억도 있고, 이십육 평형 평균은 사십이억 구천, 싼 게 사십억이고요. 삼십삼 평형 평균이 오십이억 사천, 싼 게 사십오억도 있고요. 삼십사 평형 평균이 오십오억 오천, 오십, 싼 건 오십일억도 있고, 삼십팔 평형 평균이 오십칠억이고요. 싼 게 오십사억도 있고, 삼십구 평형 평균이 오십팔억 오천이에요. 사십칠 평형 평균이 육십팔억이고 싼 건 오십구억, 어, 오십 평형 평균이 칠십이억 칠천, 약 칠십삼억, 싼 건 육십오억도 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오십일 평형도 평균은 칠십오억, 싼 게 한 칠십억이 있고, 육십이 평, 육십삼 평은 백억, 백이십억 이렇게 그죠. 오늘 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자 메이플자이 십팔 평형 정도를 사시려면 약 삼십사억 정도 필요하고요. 이십이 평형, 이십이 평형 요즘 뭐, 어, 삼십 평형대 말고 그 이십 평대 인기가 많으니까요. 이십이 평형 같은 경우는 평균이 삼십육억 정도, 예, 이십이 평 사시려면 한 삼십육억 정도가 필요해요. 이십오 평형, 이십육 평형도 평균이 한 사십이억, 사십삼억 정도, 네, 필요하고, 삼십삼 평, 삼십사 평은 평균이 오십이억 사천, 오십오억 오천, 한 오십삼, 사억 정도가 적어도 있어야, 네, 뭐 막상 또 이것도, 예, 어쨌든 오십삼, 사억 정도 필요하다. 삼십팔 평, 삼십구 평도 오십칠억, 오십팔억 정도, 네, 만만치가 않고요.
자, 그 다음 전세도 좀 알아볼게요. 메이플자이 전세. 또 전세도 관심이 많으시니까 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자 네이버 부동산 나와 있는 전세 호가예요. 여기 전세 호가는 거의 평균을 보시면 되는데 평균은 거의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그 십팔 평형이, 십팔 평형이 팔억 팔천, 이십이 평형, 어, 평균이요 십이억 칠천 정도, 십이억 칠천. 싼 건 십억도 있고요. 십억 이천, 비싼 건 십오억. 이십오 평형 평균 십삼억, 싼 건 십억, 비싼 게 이십이억. 이십육 평형 평균이요 십이억 구천, 싼 게 십일억, 비싼 게 십오억. 삼십삼 평형 평균이 십오억 오천, 싼 건 십일억짜리는 어, 요거는 아마 확인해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건 없어요 지금. 네, 여기 십일억도 없고 없는 거예요. 평균을 참고하시면 돼요. 평균이 이제 여기 보면 십억, 어, 오천, 십억 천인가 나와 있는데 십억 천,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매매에 나와 있는 하나의 물건을 여러 개 부동산에 광고를 할 때 금액이 다양할 텐데 그 중에 가장 값이 싼 것을 취해 가지고 평균을 낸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는 십오억 천이 아니고 이거보다 좀 더 비쌀 거예요. 십억, 아니, 십억 오천인 것 같으네요. 네, 십억 오천인데 실제는 한 십육억 정도 된다 이거죠. 자, 어쨌든 삼십삼 평형 평균은 십억 오천이고 삼십사 평형은 평균이 십오억 육천이에요. 십오억 육천. 비싼 건 십팔억 오천도 있고, 삼십팔 평형은 평균이 십팔억 오천. 네. 그 다음에 비싼 건 이십이억. 삼십구 평형 평균이요 십구억 이천. 네, 비싼 건 이십사억. 사십칠 평형 평균이 이십삼억 팔천. 싼 건 십칠억, 비싼 건 삼십억. 오십 평형 평균이요 전세 호가 이십육억 팔천. 그 다음에 뭐 비싼 거 저 위에도 있고요. 오십일 평형 평균이 이십팔억이고요. 네, 비싼 건 삼십이억도 있고, 육십이 평, 육십삼 평도 나와 있네요. 육십이 평 전세 사십사억. 그 다음에 육십삼 평형 전세 평균이 사십오억 구천이에요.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그 나와 있는 이제 여기 싼 것이 이제 최, 최저가가 뭐 십억, 십억, 십일억 일억이 있는데 이런 건 없어요. 지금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없습니다. 그 평균을 참고해 보시면 돼요. 평균. 네, 다시 한번 십팔 평형은 전세가 팔억 팔천이고요. 이십이 평형은 이십이 평 평균이 십이억 칠천, 이십오 평형은 평균이 십삼억, 그 다음에 이십육 평형은 평균이 십이억 구천. 지금 메이플자이를, 어, 현장에서 알아보시면 지금 이십이 평형, 이십오 평형, 이십육 평형 전세가 어, 글쎄요. 전세 십이억, 십삼억짜리가 아마 없을 거예요. 어, 찾기 쉽지가 않아요. 자, 여기서 제가 볼 때는 못해도 지금 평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값이 싼 것을 가지고 평균 된 건데 여기다 못해도 일억은 최소한 보태야 될 거다 이거죠. 어쨌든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자료를 근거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자, 참고하시고 평균에다가도 한 일억, 적어도 일억은 보태야 된다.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십삼 평 평균이 십오억 오천, 삼십사 평 십오억 육천이고요. 삼십팔 평형 평균이 십팔억 오천, 삼십구 평형 십구억 이천, 사십칠 평형 전세 호가 평균이 이십삼억 팔천, 오십 평형은 이십육억 팔천이다. 여기 나와 있는 평균에다가 못해도 아마 일억은 보태야 된다 이거죠. 어, 현장에서 물어보면 값이, 어, 삼십 평형대가 지금 십오억 오천짜리가 없어요. 물론 어딘가 찾으면 뭐 다 찾으면 뒤지면 있, 있, 있기야 있겠지만은 거의, 예, 확인하기가 쉽지 않다 이거죠. 자, 메이플자이 간단하게 매매 전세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자료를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네.